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Well, I can't be near you, you make me feel something. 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come a little closer. Come a little closer. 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강원특별자치도의 중심도시 서울 춘천고속도로 경춘선 ITX 청춘열차와 함께 서울 수도권과 더욱 가까워진 춘천은 젊은 여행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여행지로 인구 30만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으며 첨단 지식산업 도시를 육성하고 대학도시 조성을 통해 산학연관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최적의 비즈니스 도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먼저 바이오 산업을 전략산업으로 육성해 코로나19 위기 당시 세계 유일 전주기 대응 역량을 입증했던 춘천은 현재 약 570개의 바이오 기업에서 3천여 명의 젊은 인재들이 일하고 있으며 전국 최초로 체외진단 산업화 플랫폼이 구축된 춘천 바이오 산업진흥원을 비롯해 스크립스 코리아 항체연구원, 강원특별자치도 농업기술원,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등의 연구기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2022년 R&D 인력과 R&D 투자비, 기술 이전수, 기술 이전액, 특허 출원수 등을 충족하면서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되어 5년간 총 사업비 230억 원을 투입, 기술 핵심 기관인 강원대학교 내 창업 플랫폼을 개방하여 기술 창업 활성화를 중심으로 바이오 의학 신소재 스타트업의 기술 개발 창업을 활성화하고 R&D 융합지구로 구성해 강소특구 프로그램과 대학 자산을 활용하여 배후단지와 연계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후평 일반산업단지는 신기술 실증지구로 연구 및 생산장비 활용을 통해 시제품 개발 등 기술 사업화를 지원하고 거두농공단지는 기술 사업화 지구로 기술 이전을 통한 신사업 발굴 및 사업 영역 확대 지원, 바이오 의약 신소재 신기술 기업이 집적화된 남춘천 일반산업단지는 기술 고도화 지구로 개발 연계, 수출 등 물류 체계를 각각 구축해 지역 내 경제 활성화와 강원 바이오 분야 경쟁력 강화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바이오 의약 신소재 특화 분야 기술 사업화 거점으로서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강원 춘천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에 따라 특구 내 연구소와 입주 기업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특구에 제공되는 기회를 바탕으로 청년 인재를 육성하여 지역에 정착시키고 유망 기술의 사업화를 통한 창업을 활성화하는 등 기업이 정착하여 성장할 수 있는 선순환 생태계를 잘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 춘천 강소연구개발 특구 사업의 활성화와 바이오 의약 신소재 분야의 성장을 이끌 기업 발전을 위해 지역 전략 사업의 요람이 될 춘천 ICT 벤처센터, 바이오 기업 임대 전용 입주 공간인 춘천 바이오 융복합 산업화 지원센터, 사업체는 물론 근린생활시설 등이 함께 자리한 춘천 BNI 지식산업센터, 미래 청년 친화형 복합산업단지인 강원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 조성으로 강소특구 입주 공간을 제공하고 이노폴리스 캠퍼스를 통해 창업 초기 기업의 정착 및 안정적인 사업 수행을 위한 맞춤형 교육과 컨설팅은 물론 바이오 분야 강소특구와의 협업을 통해 기업의 신속 제품 개발과 임상 효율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 기업이 우선되도록 수도권 등의 VC와 접촉 기회를 확대 지원하고 있으며 주요 사업 연계를 통해 우수자산 발굴, 예비 창업자 지원, 사업기획 구체화 및 창업 지원, 제품 사업화 및 기업 scale-up과 투자 유치, 기업 성장 및 해외 진출까지 기업 전주기 지원 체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강원 춘천은 바이오 의약 신소재 분야로 강소특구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 분야에 대한 창업 개발부터 기술 사업화 그리고 투자 연계까지 완벽한 생태계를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의약 신소재 분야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계시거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춘천으로 오셔서 사업 활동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바이오의 미래가 있는 강원 춘천 강소연구개발 특구에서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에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바이오의약 신소재 산업의 거점, 기업 혁신 성장의 중심.
강원 춘천 강소연구개발특구.